미리 분양 받은 다음에 갖다 팔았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보세요, 이게? 맞다 안 맞다가 아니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안 맞는 상황이잖아요.
판단을 할 수,
상식적으로 살 것도 아닌데 대상 기관도 아니고 대상 지역도 아니고 대상 업무도 아닌데 이 분양 받으신 분들 직급이 어떤지 아십니까?
의원님 말씀, 대구에 그분이,
팀장급 이상 간부급들입니다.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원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평가원의 지방 이전 계획서에 따르면 서울 본원만 이전 대상이고 대전 분원은 비이전 대상이었습니다. 국토부의 특별공급 운영기준 제5조 청약 자격에 따르면 지방 이전 계획상 이전하는 부서에 근무하는 종사자로 특별공급 청약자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비이전 대상인 대전 분원에 근무하는 직원은 엄밀히 말하면 특공 청약 대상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대전 분원에 근무한 직원 6명이 특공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대구의 특공 아파트를 분양받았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곳에서 지금 답변하시기를 최초에는 이전하는 부서가 특정되지를 않았다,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평가원의 그 지방 이전 계획서에 따르면 이전 부서가 서울 본원 조직이고 비이전 부서는 대전 조직으로 명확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고시에 특공 청약 자격을 인정하는 부서에 근무하는 종사자로 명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전 계획에 따르면 대전 분원은 아니었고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대전 분원 조직의 경우에 대구 분원과 겹친 업무도 없고 이후 조직 개편에 따라서도 업무가 이관되지도 않았습니다. 2012년 분양이 시작될 당시에 지방 이전 계획상 비이전 대상 조직인 대전 지역에 근무하는 직원도 잠재적 이전 대상으로 볼 수밖에 없어서 특공 확인서를 발급했다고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특공 분양은 12년부터 15년까지 매년 꾸준히 이루어졌습니다. 대구 본원으로 발령을 예측해서 미리 청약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실 발령을 하고 바로 다음 날 그곳에서 근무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발령을 받은 후 특공을 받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의적으로 청약 대상을 확대 해석을 하면 지방 이전 기관의 직원들은 사실 이전 조직, 비이전 조직 굳이 나눌 필요 없이 모두 특공 대상이 되거든요. 규정에 이전하는 부서에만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확대 해석해서 특혜를 준 거 아닙니까, 지금?
지금 각 그 당시에 모든 공공기관들 지방 이전할 때 지방 이전 계획서를 만들어서 국토부에 제출해서 거기에 따라서 한 걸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대전 분원은 대구로 이전하는 대상 기관은 아닙니다. 대상 기관이 중요한 부분은 대전에 안 가고 하면 서울에 있는 쪽에서 대구로 가는 직원이 몇 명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거기에 맞는 사무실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조항이 제일 먼저 필요했다고 보고요. 그러면 저희들이 이전은 2014년 9월 달에 대구로 갔습니다만 특공은 2012년도에 됐습니다. 그러면 2012년 당시에 누가 2014년 9월 달에 돼서 갈 때 대구로 갈지 누가 또 대전에서 근무할지 하는 부분들을 확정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국토부에 제출한 그 계획서에 뒤에 그 특공 대상은 전 직원에 대해서 한다는 그러한 조항을 넣었습니다. 그 부분이 의원님 말씀하시는 쪽에서 봤을 때, 예,
그러니까 이전 대상이 대전은 아니었는데, 그죠? 혹시 몰라서 누가 갈지 몰라서 미리 분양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
그죠? 미리 분양을 하시면 안 돼요.
대구로
이 대상도 국토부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대상도 아니고 업무도 이관도 안 되고 안 겹치는데 굳이 미리 예측을 해서 발령을 낼 이유가 없었다고요.
발령을 낸 게 아닙니다. 근데 그 당시에
아니, 특공을 할 필요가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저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전 분원이라는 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대전 지역의 업무를 하는 지역본부 그런 성격이 아닙니다.
원장님,
저희 업무가
특공을 왜 할까요? 안정적 공공기관 이전 초기 재직자의 안정적 주거를 위해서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특공 받으신 분들, 미리 예측해서 특공 받으신 분들 중에 실거주자 몇 명일 것 같습니까? 한 명 화면 보시겠습니다. 6분인데 모두 특공 아파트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한 명은, 그러니까 실거주하시는 분은 단 한 명이고요. 나머지 어떤 분들은 지금 살펴보시면 등기하자마자 매각하시는 분, 전월세 활용하시는 분, 보시면 2012년 6월에 분양 수급을 했는데 여태까지 대전에 근무하고 계세요.
예, 6분 중에 한 분은 대구에 근무를 한 사후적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실거주할 것도 아니면서 미리 분양 받은 다음에 갖다 팔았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보세요, 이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게 맞다 안 맞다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맞다 안 맞다가 아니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안 맞는 상황이잖아요. 상식적으로 살 것도 아닌데 대상 기관도 아니고 대상 지역도 아니고 대상 업무도 아닌데 미리 분양받아서 이 분양받으신 분들 직급이 어떤지 아십니까?
의원님 말씀 그 당시에 대구에 그분이
팀장급 이상 간부급들입니다.
그 당시에 대구에 가서 근무를 할 건지 대전에 할 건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특공을 할 필요가 없었다고요. 발령받고 내일 바로 거기 대구 가서 일하라고 합니까, 누가? 발령받고 특공해도 된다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몇 년씩 일찍 특공 받아가지고 미리 이렇게 매각할 필요 없다고요. 이게 인센티브입니까?
전체적으로 지방 이전을 촉진하기 위한 그런 인센티브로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전은 재차 말씀드리지만 대상 분원이 아니었습니다.
예, 대상 기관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평가원에서 특공 받은 직원들 중에 실거주하는 직원이 얼마나 되시는지 아십니까? 전체?
35명 중에서 그 여러 가지 뭐 사정이 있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35명 아닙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 51명이 특공 아파트를 분양받았는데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직원은 14명, 전체 3분의 1도 안 됩니다. 17명은 매각을 통해서 최대 1억 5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챙겼는데요. 저희가 또 이 답변 받다가 속이 터지는 줄 알았는데 다른 무슨 무슨 군은 더 많이 올랐다고 답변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나머지는 또 전월세를 주거나 퇴직으로 활용 상태가 또 파악이 불가능해서 저희가 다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개별적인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특공은 공공기관 이전 초기에 그 재직자분들의 안정적 주거를 위해서 실거주를 하라고 특혜를 준 거지 시세 차익이나 전월세를 챙기라고 준 게 아닙니다. 이런 분들이 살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분양 받으시니까 실제 살아야 하시는 분들이 또 못 살게 되잖아요. 평가만 봐도 이주를 돕기 위한 특별 공급의 제도 취지 자체가 무색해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상식적인 상황은 아니라는 걸 이제 파악을 하셨습니까?
전체적으로 그런 쪽에 국민의 눈높이로 봤을 때 부족한 부분이 있었고 애매한 부분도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에서 전체적인 기준을 설정을 해서 무슨 기준을 제시를 하면 딱 하고 따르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사례가 평가원만 해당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주택 특별공급 부실 심사 사례는 지난 LH 사태 이후에 수없이 많이 지적되어 왔는데요. 지난 여름에는 관세청이 문제가 되었다가 이번 국감에서는 보훈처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산자중기위원회도 산자부와 중기부의 산하기관들의 주택 특별공급 부실심사에 대해서 감사원 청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질의를 근거로 해서 저희 국감 이후에 종합감사 이후에 감사원 청구를 위원회 명의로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실히 감사에 응하셨으면 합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